안녕하세요 여러분, 노블레스뷰의 재훈 박사입니다. 지금 방구석에서 쓸쓸히 유튜브를 시청하고 계실 여러분들, 곧 추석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추석이 끝나면 뭐죠? 바로 크리스마스와 연말이 다가오죠. 겨울이 오기 전에 옆구리 난로 만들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저 재훈 박사에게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제가 여러분에게 좋은 만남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월드스타 골프선수 박세리씨의 이성운이 어떤지, 또 이성운의 문제가 있으면 어떤 해결 방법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생년월일은 위키백과의 정보를 이용하였고 시간 정보는 몰라 이렇게 빈칸으로 두었습니다. 시간을 알아야 정확한 감정이 되겠지만 할 수 없이 이 여섯 글자만을 가지고 진행하겠습니다. 이 사주는 일간의 무토가 사주의 주인공인 박세리 선수인데 사주 여섯 글자 안에 남자를 나타내는 목의 기운이 없죠. 자수, 유금, 사화의 지장간에도조차 남자가 없죠. 그러면 이런 무관사주의 여성은 결혼을 하고 싶어도 못할까요? 아니죠. 사주에 없을 때는 흘러가는 운에서 남자가 들어올 때 잡으면 되는 거죠. 박세리 선수는 이성운, 즉 남자운이 언제 들어오나요? 여기 보니 사십삼 세부터의 갑인대운부터 시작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리고 흘러가는 세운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십오 년까지 사 년 동안 남자운이 이렇게 들어오죠. 만약 박세리 선수가 결혼을 원한다면 이 사 년을 다시 없는 기회로 노려야 하겠습니다. 박세리 선수가 한 방송에서 본인은 결혼 생각이 있고 자만추를 추구한다고 얘기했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올해 이미 사십오 세인데 자만추는 위험하죠. 이럴 때 필요한 게 뭐다? 어, 박세리 선수의 결혼 의지와 함께 실력 있는 결혼정보회사의 도움이죠. 결혼정보사, 줄여서 결정사의 회원이 되면 신원 인증이 화-, 완료된 원하는 이상형에 많은 사람들을 집중적으로 소개받을 수 있는데, 회원 역시 강한, 어, 결혼 의지와 좋은 매너로서 만남에 임한다면 시간 낭비 없이 좋은 결과를 볼 수 있죠. 자, 영상 잘 보셨나요? 재혼이든 초혼이든 좋은 배우자를 찾고 싶으신 여러분들, 저 재훈 박사에게 편하게 연락주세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안녕.